네, 안녕하세요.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. 저희는 오늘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은요, 도심과 숲세권을 확실하게 누릴 수가 있는 정말 유일한 숲세권 현장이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되시고요. 이곳은요, 운정역까지는 도보 약 십오 분 정도가 걸리시겠지만 단지 그냥 바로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운정역을 가시던 야당역을 가시던 오 분 이내로 이렇게 다니면서 편하게 누릴 수가 있는 그런 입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이곳은요, 지금 현재 한개동 여덟 세대로 되어 있는데요. 주변에 나중에 한번 저희가 촬영은 봐드리겠지만 다 대단지로 이루어진 동일한 현장입니다. 그래서 현장명이 다르다 봐주시면 되시고요. 여기가 워낙 분양 속도가 빠릅니다. 오픈한 지 지금 한 이, 삼 개월밖에 되지가 않았는데 저희도 촬영을 딱 한 번밖에 못했습니다. 그때는 분양이 다 되었기 때문에 촬영을 못했는데, 자, 여기 복층 세대 한 세대가 해약 세대로 나왔고 정말 마지막으로 만날 수가 있는 복층 세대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촬영을 나와봤어요. 자, 이곳은요, 방 네 개, 욕실 세 개, 야외 루프탑 테라스로 되어 있는 오십구 평형의 복층 세대이고요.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도요, 생애 최초로 오신다라고 하시면은요, 약 사천만 원만 있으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자세한 건 저희 쪽으로 유선문의 주시면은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을 다시 풀어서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. 자, 요즘에 이쪽에 이제 팔집이 없다, 계약이 많이 됐다 하지만 해약 세대와 열심히 답사를 하다 보면은 정말 꼭 잡아야 되는 좋은 매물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쪽 영상을 꾸준히 잘 보시면은 예, 좋은 매물 잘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의 집도 시청을 잘 해주세요. 자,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오십구 평형의 마지막 하나 남은 복층 집 보러 가시죠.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. 네, 정식 오픈 두 달 만에 분양 마감을 앞두고 있는 마지막 복층 세대를 저희가 좀 보러 나와봤어요. 실장님, 이거 전실 맞나요?
전실이 진짜 꽤 넓어요.
아니, 진짜 전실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.
네. 네.
아마 실제로 오시면은 이 현관문을 여는 순간 와, 여기 뭐가 이렇게 넓어 라는 생각이 바로 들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왔어요. 여기 한쪽에 보니까 키 큰 신발장이 말이 키 큰 신발장 네 칸이지 이거 다른 데 가면 다섯 개 뽑습니다. 폭 넓이가 진짜 넓기도 넓고, 와, 가운데 거울장도요 되게 커요.
네.
그래서 이제 스타일 체크하기도 너무 좋고 두 사람은 체크하겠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전실은 이제 이게 메인인데 이 문부터도 이미 크죠? 이렇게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요, 안에 팬트리 공간이 여기 안쪽까지 깊숙하게 이렇게 크게 길게 되어 있어요.
네.
그래서 여기엔 자전거, 유모차, 뭐 그리고 뭐 캠핑용품 보관하실 거 웬만한 거는 여기 싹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띄움시공 간접 조명 밑에 띄움시공 높이 한번 보세요.
여성분들 반부츠 같은 거나 이런 거 접어 보관하시지 않고 세워서 그대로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높아요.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앞쪽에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벽면이나 이런 것도 인테리어 보드가 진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잘했습니다. 삼면동 슬라이딩 중문 잘 되어 있고요. 당연히 저소음 제품으로 잘 들어가 있어요. 저희는 일 번 방 가볼게요. 이쪽으로. 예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일 번 방입니다. 진짜 도심과 숲세권을 정말 확실하게 누려볼 수가 있는 현장은 이제 여기가 좀 유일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엄청난 대단지로 잘 들어와 있고 분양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. 자, 엘지 휘센의 시스템 에어컨, 실크 벽지, 강마루 잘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중 창호인데, 어, 엘엑스 하우시스의 아주 브랜드 제품으로 열 효율이 아주 뛰어난 창호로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같이 이렇게 추운 겨울철에도 따뜻해요, 집이.
네.
보일러를 아예 안 틀었거든요. 그리고 이 번 방 볼게요. 아, 자, 동양, 동남향을 끼고 있는 이 번 방입니다. 어, 확실히 채광도 좋고요. 그리고 일단 여기가 그 마지막 한 세대가 해약 세대라서 그런지 아예 view가 전망이 다 좋습니다. 막힌 곳이 아예 없네요. 모든 옵션상 다 동일하고 사이즈는 워낙 넓으니까 예, 오셔서 한번 이제 가족수에 맞게 이제 잘 활용해 보세요. 자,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. 자, 공용 욕실도 크다. 여기는 진짜 대, 웬만하면 사이즈가 다 넓게 넓게 뺐나.
네.
아니, 말이 오십구 평형이지 그 웬만한 육십팔 평형 복층보다도 더 넓은 느낌이에요. 이게 지금 <laughs> 이게 지금 욕실에 이 샤워 파티션을 절반 크기로 이렇게 나눠 놓은 것 같아요. 정말 크기도 크고, 어, 진짜 이동식 욕조 같은 거 그냥 하나 이렇게 놓을 필요도 없다. 그냥 요렇게 놔도 될 것 같아요.
어, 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도 있고, 욕실 환기창 잘 되어 있죠. 그리고 선반일체형 레인샤워기에, 와, 이 타, 와, 타월 걸이가 어, 진짜 너무 넓어요. 와. 그리고 도기 배치도 아주 잘 나와 있고, 선반에, 그리고 거울장 같은 경우에도 아주 크고 와이드한 거 넣어놨죠. 그리고 휴지걸이, 이제 스마트폰 거치대 같은 것도 안쪽으로 매립형으로 쑥 넣어놨어요. 그 여기 바닥을 좀 보셔야 되는데, 내가 아까 저쪽에 전실 때 지금 이렇게 뭐지? 공사 그 박스를 깔아놓느라 말을 못 드렸는데, 줄눈 시공이 들어가야 될 부분은 다 들어갔습니다.
네.
예, 아까 욕실 부분에서도 줄눈 시공이 싹 다 들어갔거든요. 예, 줄눈 시공 다 해주셨다 보시면 되고, 자, 이제 주방이에요. 아, 이거 진짜 주방에 진심인 우리 여성분들은 난리 나는 주방이죠. 완전 와이드한 주방이에요.
커도 너무 커요. 어, 진짜 뭐 요리 유튜브 찍어도 될 만큼 어, 정말 넓게 잘 되어 있고, 일단 대면형 구조예요. 사각 개수대가 아주 깊어요. 대면형 구조기 때문에 이 숲세권 전망을 액자처럼 사계절 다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쓰리도어의 비스코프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입주 시점에 맞춰서 최신 제품으로 무상 옵션으로 넣어드립니다. 아래쪽에도 무릎 공간이 있어요. 여기에도 다 같이 앉아서 식탁 겸 같이 쓰실 수가 있고, 다 수납장이에요. 강파 오븐 레인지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. 주방, 환기창, 그리고 거실과 맞통풍이 되기 때문에 환기가 아주 잘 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 현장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이 하이브리드 때문이에요. 전기 쿡탑과 한국 가스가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가스가 나와 있죠. 그래서 정말 가스를 선호하든 <laughs> 인덕션을 선호하든 취향껏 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좋아해요. 네, 그리고 상부장 이런 것도 아주 잘 되어 있고,
식기세척기도 있어요.
아, 그러네요. 식기세척기도 <laughs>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. 그쵸, 무상으로 드리는 거는 설명을 잘해야 돼요. <laughs> 주방 옆 다용도실 볼게요. 주방 옆 다용도실 이렇게 들어오면은, 아, 역시 또 넓어요.
네.
이 약간 정사각형으로 폭도 좋고요, 이 넓이도 좋고요. 여기 워시타워 자리가 예쁘게 딱 나와 있는데 여기 워시타워 딱 놓으시고, 그리고 여기에도 내가 쓰실 거 다 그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한 번만 찍어 봐 주시면은 여기는요, 여기서 다 보일러 컨트롤을 할 수 있게끔 복층까지도 다 보일러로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. 환기창도 아주 크게 돼 있고 탄소 코팅 두꺼워요. 자, 그리고 안방 들어와 보세요. 자, 이제 여기가 안방이에요. 어우, 야, 동남향이라서 확실히 와, 이 보여지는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. 채광도 아주 다 잘 들어오고요. 옵션 사항은 다 똑같아요. 그리고 여기 안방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들어오시는 것도 이렇게 목공 아치형으로 시공을 해주셔가지고 디자인을 내놔 드렸고요. 여기는 의자만 하나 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드라이기 콘센트 꽂고 여기 서랍 수납장도 다 잘 돼 있거든요. 화장대로 이용하시면 되고, 여기는 데일리 의류 이렇게 좀 넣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욕실 바로 앞이니까 바로 머리 말리고 쓰시기가 아주 좋죠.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요. 자, 여기 줄눈 시공 다 들어갔어요. 예쁘게. 자, 안방 욕실도 거의 공용 욕실급만 합니다.
네.
예, 샤워 파티션 잘 돼 있고 똑같이 레인 샤워기로 딱 들어가 있고 도기 배치 아주 괜찮고요. 함도 괜찮고 거울도 예쁘고 요것도 다 휴지걸이도 매립형으로 다 넣어드렸어요. 이 정도면은요, 오, 금액 대비 상당히 괜찮습니다. 또 분양 속도가 이렇게 빠른 이유가 다 있겠죠. 그리고 거실인데, 아, 제가 아까 그 주방 설명하면서 이제 저만 바라봤던 거실이에요.
네.
진짜 한 폭의 액자 같아요. 이제 여름도 예쁘고 가을도 예쁘고 봄 되면 또 예쁘고 이러겠죠. 거실 사이즈 폭도 꽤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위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잘 들어가 있고요. 또 한쪽에 여기에는 아트 월로 쓰실 수가 있는데 여기를 티비 자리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폭도 딱 나오는 게 티비 걸게끔 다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기도 하고, 여기 유선단자 다 잘 뽑혀 있죠. 비디오폰에 통합 보일러 온도 조절기, 조명 스위치도 잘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계단 올라가는 자리인데 여기 안에를 또 놓치지 않고 그 일부 조금 보여지기 싫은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저희가 조금 틈을 만들어서 이렇게 쓰실 수 있, 창고 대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또 와보시겠어요? 이쪽으로 오시면은요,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건데 생각보다 복, 많이 가파르지가 않아요. 복층으로 한 번만 딱 올라가시면 되게끔 되어 있어서 이제 저희는 복층으로 올라가서 만나볼게요. 가시죠. 네, 저희는 이렇게 이제 복층으로 올라와 왔습니다. 어, 복층도요, 상당히 전체적인 분위기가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거든요. 일단 아래쪽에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수납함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데, 특징이 뭐냐면 텅 빈 공간이 아니라 선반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 쓰시기가 되게 유용하게 잘 쓰실 수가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복층의 첫 번째 방이에요. 자, 복층에 이제 여기가 일 번 방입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다 보일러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여기도 창호도 아주 잘 나와 있고, 바라보는 곳은 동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복도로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, 자, 야, 역시나 복층 <laughs> 욕실이요, 어, 뭐, 탕, 욕탕 같습니다.
네.
예, 진짜 넓기도 넓고 크게 잘 되어 있거든요. 아무래도 식구분들이 좀 많거나 이제 자녀가 있거나 이러면은 풀놀이, 이제 물놀이장 여름에도 하기도 하고 손님도 많이 놀러 오시니까 복층 욕실이 이렇게 큰, 대부분 다 큽니다. 층고도 제가 백팔십 점 사인데, 어, 이거는 뭐 엄청나게 높아요. 그리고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도기 배치도 이렇게 딱 양쪽으로 잘 되어 있죠. 쓰시기가 아주 편하다. 그리고 욕실 환기창도 안에 있어서, 네, 또 환기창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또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비춰봐 주세요. 이 공간은 틈새 공간인데 이 공간은 뭘 쓰면 좋으냐면 욕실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자그마하게 이렇게 꾸미셔가지고 파우더 공간으로 쓰시면 돼요.
음, 네.
예, 그러면은 이제 뭐 머리 말리고 뭐 몸, 얼굴 로션 바르고 하기가 좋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가 오픈 공간.
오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야, 여기다가 또 주방 타일을 또 꾸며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주방처럼 쓰시라는 얘기죠. 그리고 여기 이제 조그마하게 이제 상추라던가 나중에 이제 손 씻고 뭐 이렇게 뭐 씻고 하시기 좋게 이제 미니 싱크볼 되어 있고 콘센트 잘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공간도 활용이 너무 좋아요. 다 이렇게 넓기 때문에 뭘 하셔도 좋은데, 왜 좋으냐면 딱 여기가 바깥으로 야외 루프탑 테라스와 이어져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여기를 다 같이 쓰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한번 나가볼게요. 이제 나오니까 이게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동서남북이 다 둘러져 있습니다. 봐, 실제 제 말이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아요.
오히려 나오니까 더 따뜻하죠.
네. <laughs>
와, 진짜 이거 햇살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저쪽으로요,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. 바로 앞에 운정역이, 저 앞에 운정역이 보입니다. 추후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도 보이고요. 여기 쭉 이렇게 황룡산, 황룡산 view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게 아주 괜찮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수도 잘 빠져 있고요. 벽등도 나와 있고, 여기에다가 어닝이나 요렇게, 어, 저, 저 집이 좀 보여질라나? 저렇게 해놓으면 너무 좋더라고. 요즘 우리 손님들도 저렇게 많이 하던데 잘 안 보이죠?
아, 네.
예, 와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보여요. 음.
자, 여기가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정말 얼마 안 돼가지고 집이 다 나가서 저희가 이거 딱 한 번밖에 촬영을 못 해봤어요. 그리고 이제 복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제 발빠르게 나오셔서 사억 초반에 만날 수가 있는 복층, 요거 한 세대 딱 남았으니까 이제 직접 와서 보시고 또 좋은 조건으로 저희 집순이 하우스와 또 계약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저희는 또 좋은 집 찾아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